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 심인석 기자입니다. 매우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한 일주일 넘게 쉬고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주간이슈, 요즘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유아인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유아인은 정말 시작은 조그만 했으나 아주 창대해진 사건이 됐는데, 프로포폴 불법 투약 내지는 프로포폴 오남용, 어, 뭐 처벌을 받지만 대부분 집행유예로 끝나고 화제성은 크지만 그렇게 크게 또 일반인들도 다른 마약류에 비해서 프로포폴은 또 대부분 또 프로포폴은 한두 번씩은 또 맞아보셨기 때문에 그 건강검진 같은 거 하시면서, 그래서 이거 뭐 어떤 환각을 노린 그런 건 아니니까 뭐 약간 좀 대중의 시선도 너그러운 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게다가 뭐 불법적으로 뭘 투약한 건 아니었고 오남용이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병원에서 다 진료를 받으면서 프로포폴 투약한 거긴 한데, 그래서 걸린 것도 무슨 프로포폴 관련된 수사를 하다가 유아인이 적발된 게 아니라 식약처에서 쭉 보니까 어, 너무 많은데 저 보니까 일 년에 칠십삼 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뭐, 뭐 이재용 회장도 있고 뭐 여러 유명인들, 뭐 정관계 많은데 프로포폴 유명인들 사례 중에서 가장 횟수가 많아요. 허나 뭐 불법적인 루트로 투약하진 않았고 대부분 다 병원에서 진료받으면서 투약한 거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다툼의 여지는 있어 보이기도 하는, 근데 제가 좀 법조계에 물어봤더니 다툼의 여지는 있고 뭐 해볼만 하긴 하지만 너무 많다, 횟수가. 그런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그랬었는데 갑자기 그래서 소변 검사를 당연히 하죠. 소변에서는 프로포폴이 안 나왔어요. 왜냐면 프로포폴은 체내에서 한 삼, 사 일이면 사라지니까. 예상외로 대마가 나온 거예요. 이제 대마부터는 정말 본격적인 마약 사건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이월 팔일 날 처음에 이제 프로포폴 관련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며칠 있다가 소변 검사 바로 나와가지고 대마로 사건이 커졌다가 삼월 일일 날 모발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케타민 그리고 코카인이 나왔어요. 코카인은 필로폰, 헤로인과 함께 세계 삼 대 마약. 아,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마약은 이 세 개가 다였죠. 필로폰, 헤로인, 코카인. 요즘에 뭐 케타민이다, 뭐 신종 마약이 많아졌지만 우리 알고 있는 정통적인 마약, 세계 삼 대 마약 중에 하나인 코카인. 그러니까 뭐, 음, 보통 연예계에서도 그런 얘기해요. 필로폰부터는 좀 어렵다, 컴백이. 근데 필로폰급에 지금 코카인이 나온 거예요. 마약 사 종 사건, 그러니까 프로포폴, 대마, 이제는 마약 사 종 사건이 돼버렸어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근데 이런 부분은 기사도 많고 방송도 많을 거예요. 우린 약간 포인트를 틀어서 유아인 컴백이 가능할까? 그래서 이 컴백 가능할까를 두 편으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고, 오늘 이제 유아인 컴백 가능한가 일 편. 그 연예인이 컴백하려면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째, 사건 자체에 대응을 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재판에서 최대한 가능하다면 무죄를 받아야 되고, 유죄를 받더라도 실형을 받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유아인은 이 사건을 해결하는 게 컴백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이에요. 두 번째 조건은 뭘까요? 훨씬 더 중요한 여론을 다독여야겠죠. 재판을 끝까지 가가지고 무죄가 나와도 컴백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유죄가 나와서 실형을 살아도 컴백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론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연예인은 다른 직업과 달리 대중의 마음이 중요한 직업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무리에 휘말렸는데 컴백을 강행했어요. 강행했는데 예상외로 그 사람은 밉지만 작품이 너무 재밌어서 어, 내지는 연기를 너무 잘해서 넘어가는 경우도 생겨요. 근데 강행했는데 그 작품이 좋긴 한데 좋다는 평이 있고 본 사람은 재밌다고 하는데 그래도 쟤 나온 거 안 봐 이래가지고 흥행 실패하면 컴백은 성공했는데 그 다음 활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러니까 컴백의 성공은 뭐냐면 그 한 번은 그 어려운 컴백의 강을 건너야 되지만 건너고 나면 다시 예전처럼 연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컴백이 가능하냐. 유아인 씨는 제가 보면 최근에 확연히 컴백 프로젝트를 가동한 것 같아요. 결론부터 컴백 가능할까요?
한 번은 다시 나오긴 할 것 같아요.
가능해요. 왜냐? 이미 찍어놓은 작품이 있기 때문에 그 작품들은 공개를 해야 돼요. 왜냐면 유아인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하이파이브 영화 되게 기대작이었는데 제목이 하이파이브잖아요? 뜻이 뭘까요? 주인공이 다섯 명이나 돼요. 유아인 팬도 있지만 나머지 네 명의 팬들도 많아요. 스태프까지 막 수백 명 얽혀 있어요. 그 다음에 넷플릭스 영화 한 편, 넷플릭스 시리즈 한 편 있어요. 다 공개는 될 거예요. 그러니까 유아인이 컴백하는 건 유아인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세 작품에 달려있는 동료 배우부터 스태프까지 엄청난 정말 수천 명일 거예요. 아마 그 세 작품 다 합치면 컴백을 하게 될 거예요. 성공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유아인은 지금 본인은 아이씨 나 이 연예인 안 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럴 수가 없는 입장이죠. 컴백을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컴백 프로젝트를 가동한 걸로 보여주고, 유아인 컴백 프로젝트가 어떻게 되는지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오늘 일 차 사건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 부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자, 연예인이 어떤 사건에 휘말렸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변호인단을 꾸리는 데 있죠. 아, 저는 변호인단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변호인단이 그 인피니티라고 하는 법무법인에서 사건을 진행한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 거기서도 이제 어떤 변호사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았다가 이제 그 검찰 출석기를 변경하는 때 입장문 내면서 거기 쫙 나오는데 제일 위에 이름이 박성진 변호사였어요. 제가 이제 사회팀장이라서 그런지 지난해 굉장히 많이 언급됐던 인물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대검 마약과장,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장, 대검 차장검사. 대검 차장검사가 뭐냐면 검찰 이 인자예요. 일 인자가 총장, 이 인자가 대검 차장검사예요. 그 의미는 뭐냐면 검찰총장이 없을 경우에 직무대행을 차장검사가 해요. 근데 그전에는 이렇게 그, 그런 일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대검 차장검사는 대중이 잘 몰랐는데 요즘에 검찰총장들이 중간에 사의를 표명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이런 일이 잦아지면서 알게 됐는데, 지난해 국회에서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되면서 김오수 총장이 막 이걸 어떻게 막아보려고 하다가 결국은 사의 표명을 했어요. 그 당시 대검 차장검사가 이번에 그 변호를 맡은 박성진 변호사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같이 사의 표명했는데 이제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검찰총장이 없으면 대검 차장검사가 직무대행을 했는데 둘 다 나갈 수는 없기 때문에 사의 사표를 반려해가지고 직무대행을 했는데 오월 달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그때 사의 표명을 해요. 그래서 사표가 수리가 돼요. 그러면서 이원석 지금 검찰총장이죠. 이원석 총장이 그 당시에 대검 차장검사로 임명이 돼요. 그래가지고 대신 이제 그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한 거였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차기 검찰총장이 되네 막 하다가 결국은 이원석 총장이 구월 달에 검찰총장이 되죠. 이 상황을 쭉 봤을 때 전관 변호사예요. 지금 박성진 변호사는 전관 변호사인데다가 급을 놓고 말하자면 대검 차장검사급 전관 변호사예요. 근데 직무대행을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전직 검찰총장급 전관 변호사를 쓴 거예요. 전관 변호사 중에 가장 크죠. 근데 또 문제는 뭐냐? 이 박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현직에 있을 때 대표적인 강력통이었어요. 지금 뭐 대통령을 비롯해가지고 뭐 한동훈 장관이나 특수통이 지금 검찰의 어떤 주류를 형성하고 있다면 그 강력 쪽에서는 가장 유명한, 그러니까 강력통 검사로 가장 유명한 분이었어요. 서울중앙지검 그 강력부장 시절에 이천십삼 년인데 그 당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승현, 박시연, 장미래, 현영 등이 연루된 프로포폴 사건 당시에 강력부장이었어요. 프로포폴이 원래 그냥 합법적으로 쓰이다가 마약류로 지정이 되면서 뭐 쓰면 이제 다 뭐 마약으로 처벌된다 하면서 터진 첫 번째 연예인 마-, 프로포폴 사건이 이 사건이었거든요. 그 당시 강력부장, 그 수사를 지휘했던 인물이에요. 그 같은 해에 그 김용만 씨 도박 사건도 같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장 시절에는 연예인들의 저승사자였죠. 그랬던 인물이 프로포폴 사건으로 연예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변호인단의 가장 앞에 이름을 올린 거예요. 그 외에 이제 뭐 차상우 변호사, 안효종 변호사 둘 다 검사 출신. 그러니까 검사 출신 전관으로만 딱 변호인단을 꾸린 거예요. 그, 그 꽃은 이제 대한민국 마약 수사의 가장 일 인자라고 불리던 검찰총장급 전관 변호사를 쓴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빵빵한 변호인단이 필요한 걸까요? 사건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래요. 프로포폴 사건에 이 정도까지 쓰지 않았을 거예요. 대마가 터졌어요. 거기까지도 어떻게 가봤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케타민에 코카인까지 갔어요. 이 정도면 실형이에요. 우리나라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지금은 마약 청정국이 아닌 마약 오염국임에도 불구하고 처벌 수위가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뭐 마약을 그 뭐 누구에게 판매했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유통과 관련된 일을 한 게 아닌 단순 투약, 초범, 집행유예는 당연하고 기소유예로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 연예인이 어떤 마약 사건에서 기소유예 받았다. 아, 연예인이라 봐준 거 아니냐. 대부분 연예인이나 유명인은 좀 더 높게 처벌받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인이 단순 투약으로 전과 없이 초범으로 잡히면 기소유예가 더 많아요. 그런 상황에서 보면 유아인도 뭐, 뭐 이걸 마약을 뭐 유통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단순 투약이고 초범이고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는 코카인까지 가 있다는 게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마약 사종 사건이 돼버렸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 프로포폴이랑 케타민은 의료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아, 뭐, 어디서 나왔느냐가 중요한데 소변에서 나오면 대부분이 다 기소가 돼서 유죄가 나와요. 왜냐면 소변 검사는 그 소변을 채취하기 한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마약을 투약한 거기 때문에 그때 나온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추가 뭐 목격자가 있거나 다른 증거, 다른 증거가 없어도 대부분 유죄가 나와요. 문제는 대마의 경우에 유죄가 나와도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프로포폴도 그렇고. 근데 문제는 케타민이랑 이제 코카인이 모발에서 나왔는데 모발은 애매함이 있어요. 뭐냐면 언제 했는지 투약 시점이 특정이 안 돼요. 모발에서 코카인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코카인을 투약한 건 맞아요. 이 사람 마약한 건 맞아. 근데 재판이라고 하는 건 방어권을 보장해 줘야 되거든요. 검찰이 정확히 기소를 해야 돼요. 뭐 작년 시월 이십일에 했다. 그럼 이쪽에서는 아 무슨 얘기, 작년 시월 이십일일 날 나는 뭐 하고 있어가지고 알리바이가 명확해요. 그날 마약을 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뭐 법정에서 이렇게 혐의를 두고 기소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바, 법적 방어를 해가지고 재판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검찰에서 이 사람 마약한 것 같아요. 이래버리면 이 사람이 방어할 수 있는 게 너무 애매해지는 거예요. 뭐 언제쯤 얘기를 해줘야지 뭐 알리바이 되고 할 텐데 그냥 무작정 했다고 하면 방어를 할 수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 법원에서는 방어권이 보장이 안 됐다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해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 그 필로폰이랑 다른 마약이랑 두 개를 해가지고 기소됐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 모발에서 나온 필로폰의 그 시점을 검찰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특정을 했는데 법원에서 그 시점에 마약을 했다라는 증거가 없다. 무죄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마약류는 특정이 돼가지고 유죄가 나왔는데 특, 이 모발에서만 나오고 더 이상 특정을 못한 필로폰은 무죄가 나왔거든요. 유아인 같은 경우에도 코카인의 경우에 이제 뭐 주위에서 나 몇 월 며칠 몇 시에 유아인이 코카인 하는 걸 봤어요라고 굉장히 신빙성 있는 목격자가 나오거나 본인이 인정을 하거나 두 가지가 아니면 무죄가 아니라 검찰이 기소조차 못할 수도 있어요. 불기소로 끝날 수도 있어요. 기소해도 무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장 지금 핵심은 코카인이 됐는데 코카인은 지금 오히려 아예 불기소로 끝날 수 있는 사안이 된 거예요. 모발에서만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경찰은 한번 소환 조사했고 또 소환한다고 하는데 계속 경찰은 이 코카인 관련해가지고 뭔가 진술을 끌어내기 위해서 막 지금 여러 가지 거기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을 텐데 좀 쉽지가 않죠. 게다가 이쪽은 매우 강력한 변호인단을 구성했죠. 제가 그래서 코카인 사건이 이런 강력한 변호인단 구성의 첫 번째 원인이 아니었을까. 두 번째, 케타민 같은 경우에도 모발에서만 나왔어요. 비슷한 상황이에요. 근데 추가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프로포폴처럼 병원에서 진료받은 기록이에요. 근데 이 부분도 뭐냐면 횟수가 중요한 거예요. 케타민 같은 경우에도 뭐 수면장애라든지 정신, 뭐 정신적인 안정이라든지 뭐 이런 의료 용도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진료받은 기록이 있으면 오남용을 했을 만큼 많지 않다면 아, 병원에서 내가 이러이러 해가지고 케타민 처방받아서 그걸로 치료를 받았고 그게 모발에서 나오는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라고 얘기하면 문제 안 될 수 있거든요. 케타민 같은 경우에 얼마큼 했는지가 안 나오는데 아마 케타민도 그 프로포폴처럼 굉장히 투약 횟수가 많았다. 그리고 의료 기록이 남아있다. 그럼 아마 식약처에서 처음에 수사를 할 때 프로포폴과 케타민을 함께 했을 거예요. 그 얘기는 케타민은 그만큼 뭔가 오남용으로 볼 만큼 횟수가 많지 않았다고 본다면 케타민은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부분에서 변호인단은 아니 의료 목적으로 병원 가가지고 처방받아가지고 병원에서 투약한 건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그건 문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모발에서 나온 두 가지, 케타민은 의료 목적이었다. 코카인은 뭐 모르쇠로 가는 방법이 없겠죠. 왜냐면 몸에서 나온 건 맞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 두 가지를 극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프로포폴 같은 경우에도 계속 주장은 하나예요. 의료 목적으로 병원에 가서 나는 주사, 주사 맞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그래서 프로포폴을 맞고 의료 행위를 받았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얘기를 할 텐데 일 년 칠십삼 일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의료 목적으로 처방을 받아가지고 투약을 했을지라도 상습적이고 뭐 그러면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는 사건이 이천십삼 년 이승현 장미인애 현영 그 당시 사건이었거든요. 그 당시 수사를 지휘했던 당사자가 지금 여기 변호사예요. 아마 그 전략은 못 쓸 거예요. 왜냐면 본인이 그렇게 딱 프로포폴 관련해서 수사에 대한 어떤 검찰 내에 기준을 세워놨고 지금 그 기준대로 수사가 되고 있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프로포폴에서 가장 중요한 법정 다툼은 횟수 줄이기일 거예요. 칠십삼 회 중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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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는 정말 의료 목적이 컸다. 그래서 칠십삼 회가 다 상습 불법 투약이 아니라 정말, 어, 정말 의료 목적으로 한 횟수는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횟수를 크게 줄이면 형량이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유죄는 인정하되 유죄를 받으면서 가급적 집행유예를 갈 수 있는 그 프로포폴은 그쪽의 포인트가 될 거예요. 대마는 지금 아무 얘기가 안 나와요. 대마는 소변에서 났기 때문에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한 거예요. 그게 뭐 며칠이라고 딱 특정을 못해도 그 일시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방어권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뭐 오 일에서 그 소변 채취하기 오 일에서 십 일 전에 대마 하신 것 같으니까 그당 안 했다는 거에 대해서 방어를 하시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변 검사에서 나오는 경우는 대부분 그냥 인정이 되는 거예요. 대마는 아무 얘기 안 나오는 거 봤을 땐 대마는 인정했을 가능성 높아요. 대마도 단순 투약의 초범이면 집행유예예요. 코카인 무죄 내지는 불기소 나오고, 케타민 무죄 나오고, 프로포폴은 횟수를 줄여가지고 유죄가 나오고, 대마 유죄 나오면 집행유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 정도 변호인단이면 집행유예가 아닌 벌금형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아, 연예인이라서 저렇게 좋은 변호인단 쓰니까 사종이나 연루됐는데 집행유예야? 벌금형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린 가장 기본 원칙은 대한민국 법원이 마약 초범에 대해서는 처벌보다는 치료, 다시 안 하게 되는 사회로 돌아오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처벌 수위가 낮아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 잘 가면 아마 이번 건을 집행유예 잘하면 벌금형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선 이 사건 해결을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또 실형을 받으면 들어갔다 나오는 시간 필요하고, 실형 받으면 그만큼 대중의 마음을 돌리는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컴백이 멀어지겠지만, 아마 집행유예 정도로 끝나면 바로 집행유예 판결 나온 그 즈음 해가지고 아마 넷플릭스 공개 일정, 영화 개봉 일정이 잡히면서 컴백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왜냐면 그쪽도 지금 창고에 들어가서 너무 오래 있기에는 부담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그 뭐지, 방송인들 같은 경우에 새로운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시작하면 막 반대 여론이 크거든요. 찍어놓은 작품인데 공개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식으로 공개하는 방법은 또 예상외로 반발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식으로 가동되지 않을까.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지금 유아인이 대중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이 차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가 자꾸 끝내라고 그러네요. 감사합니다.